사도행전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추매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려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싸고 메고 싸서 메고 나가 장사하니라. 세 시간쯤 지나 그의 아내가 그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오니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 이것뿐이라 하더라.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매어 내 가리라 하니 곧 그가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려 혼이 떠나는지라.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죽은 것을 보고 메어다가 그의 남편 곁에 장사하니 온 교회와 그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크게 두려워하니라. 아멘. 아, 초대교회는 아, 이 교회가 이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뭐 십일조나 뭐 감사예물이나 이런 것을 통하여 교회가 운영되어진 것이 아니고, 초대교회는 그냥 그 말 그대로 오늘 말씀 이전에도 본 것처럼 삼천 명이 돌아오고 오천 명이 돌아와서 그 엄청난 큰 무리를 이루었는데, 그 큰 무리들이 서로 공동체를 이루고 살았습니다. 삶을 다 그냥 함께 한 거예요. 어, 오늘 읽진 않았지만 사 장 어, 이 삼십이 절에 보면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그러니까 초대교회는, 어, 초대교회는 내 것이 내 것이고 내 것이 내 것인 삶을 산 것입니다.
그러니까 재물의 주인이 이것은 내 것이다 라고 자기의 소유권을 주장하지 아니하고 이것은 우리의 것이다 라고 서로 인정한 것입니다. 이게 초대교회의 모습입니다. 이 초대교회의 모습은요, 이 재물이 재물을 중심으로 살았던 당시의 사람들의 세계관을 완전히 바꾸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이 시대에도, 이 사도행전이 쓰이던 시대에도 이방신과 하나님과의 그 차이가 무엇이었냐면, 이방신은 이방신을 섬기면, 바알이나 아세라나 이런 이방신을 섬기면 나를 그 신이 축복해서 나의 재물을 늘려준다라고 믿었던 겁니다. 곧 나의 소유, 내 것, 내 것, 내 것을 채우는 신이 이방신인 거예요. 그로 인하여 내가 풍요로운 삶을 살도록 하는 것이 이방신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방신에 의하여 살아간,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들은요, 전쟁도 불사하는 겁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 오 절에 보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라는 이 말이요, 이 헬라어로는 포포스라는 말인데, 이 포포스라는 말이 뭐냐면 아프로디테 여신의 아들 이름이에요. 아프로디테 여신의 아들 이름이 포포스예요. 근데 그 아프로디테 여신의 아들의 이름이 뭐냐면 그 전쟁의 신이거든요. 전쟁의 신. 그들이 당시에 전쟁을 왜 하냐면 자기들의 소유를 늘리기 위해서 전쟁하는 겁니다. 남의 것을 강제로 빼앗아 내가 배부르기 위해서. 그래서 전쟁하던 것이 그때 당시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대에는 물질적인 소유를, 풍요를 누리기 위해서는 남의 것을 빼앗는, 빼앗아 내가 부를 축적하는 것이 당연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런 시기에 초대교회는 이제 내 것이라는 그 개념이 사라지는 겁니다. 나의, 나의, 나의 재물, 나의 욕구 충족이라는 이 개념이 사라져 버린 겁니다. 그리고 그들의 개념엔 물질관이 어떻게 바뀌냐면 이것은 더 이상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다라는 그 믿음의 선포가 삼십이 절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사람들은 자기들의 있는 것을 팔아, 모든 것을 팔아 교회 앞에 내놓아 놓고 그것을 서로 함께 공유하는 일들을 한 것입니다.
이것이 뭐 이것을 본따서 만든 것이 공산주의라고 하는데요. 이 공산주의는 아, 중요한 정신이 빠졌어요. 물질을 공유한다고 하지만 그 물질의 주인이 누구라고요? 그 물질의 주인이 인민이 아니라, 공산주의는 인민이라고 얘기하지만 인민이 아니라 누구의 것? 하나님의 것인 겁니다. 이 사도행전이 말하고 있는 바는요, 바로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나님에 의하여 하나님이 나를 주관하시고 내가 하나님에 속해 있습니다. 내가 재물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내가 속해 있습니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인 겁니다. 그래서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얘기는요, 어, 이게 헌금을 제대로 했느냐 안 했느냐, 이 헌금의 문제가 아니에요. 엄밀히 얘기하면 이런 겁니다. 하나님이 먼저인가 우선인가, 그 하나님의 절대성을 내가 인정하는가 그렇지 않는가 라는 겁니다. 이것은 물질에 의하여 물질의 영이 나를 다스리려고 하는 그 사단의 유혹을 내가 거기에 타협하느냐 아니면 온전히 하나님만 청종하느냐의 그 선택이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얘기하면 이게 영적인 전쟁인 겁니다. 영적인 전쟁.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런데 그 유혹이 나에게 실제가 되는 건, 내가 그 유혹에 넘어가면 나에게 실제가 되는 것이지만, 내가 그것을 단호하게 예수님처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라고 그를 거절한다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사도행전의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이야기, 삽비라가 그 사단으로부터 유혹을 받아 넘어간 이야기는요, 이 초대교회가 탄생할 때 사단이 초대교회를 시험했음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구약의 무엇과 대비되어지는 것이냐면 아담과 하와를 시험한 그 에덴의 사단의 시험과 이게 대조되어지는 겁니다. 자, 보십시오. 이제 에덴 동산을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그리고 아담을 지으셨어요. 아담으로부터 사역하기 위해서 외로워 보니까 하와를 창조하 짝을 이루게 해서 공동체로 만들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둘이 합하여 한 몸을 이루어 공동체가 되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하나님과 더불어 에덴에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사단이 와서 유혹합니다. 그 유혹에 하와가 넘어가고 아담이 넘어가는 거죠. 그 넘어간 이유가 뭐였습니까? 먹음직스러웠다. 나의 식욕을 채워줄 것 같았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고 있는 식욕이 무엇보다 우선시 되어진 거예요. 나의 욕구가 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우선시 된 겁니다. 그래서 그가 죄에 빠지게 된 것이죠. 또 지혜로워질 것 같다. 자기 자신이 하나님과 같아지려고 하는 그 욕구, 내 스스로가 신이 되고자 하는 그 욕구, 거기에 넘어가고 만 것이죠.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똑같은 것입니다. 여기 말씀에 보면 어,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자기들도 자기 소유의 땅을 팔았습니다. 그 송을 소유의 땅을 팔고 남들은 다 앞에 말씀에 보면 요셉이라 요셉이라 요셉 요셉 그 바라, 바나바라 일컬음 받는 그 요셉이라는 사람이 어, 또 다른 사람들이 어, 그렇게 소유를 팔아서 함께 나눈 것을 보고 어, 사람들이 그들을 칭찬하고 기뻐하는 것을 보고 아마 이들도 그들의 모습을 보고 시기하지 않았을까. 아, 우리도 해야 하나 보다 라고 처음에 동기는 아주 순수했을 것입니다. 아, 이 요셉 바나바처럼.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견물생심이었던 거죠. 자기들의 손에 돈이 쥐어지고 나서 보니까 아유, 이건 뭐 얼마 띄어서 내가 개인적으로 쓴다고 해서 뭐 큰일 나겠어, 뭐 그거 누가 알겠어 라고 하는 그 생각이 들어왔던 것이죠. 그 생각을 준 자가 누구라고요? 사탄인 거예요. 사탄. 그 사탄이 그 생각을 준 것이죠. 그것을 삼 절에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라고 베드로를 통하여 하나님이 아주 명확하게 지적합니다. 돈을 몇 푼 챙긴 것은요, 자기 개인적으로 챙긴 것은 돈을 챙긴 그 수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돈의 개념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은 그것은 돈의 개념이 아니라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 내 마음을 사단의 영으로 채워낸 거라는 겁니다. 곧 내 영혼을 사단에게 팔아버린 것을 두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이야기가 나오는 그 전, 우리 어저께 보았죠? 어저께 그 어, 말씀에 삼십일 절에 뭐 했어요? 그들이 어, 어려움을 만나니까 빌기를 다하며 어, 모여 기도하니까 어, 성령님께서 천지를 진동시키고 그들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하게 임함을 경험한 직후였던 거예요.
그 직후에 사단이 찾아온 겁니다. 여러분들요, 지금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고 있죠. 이 시간 성령 충만한 시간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 그렇다면 우린 더 깨어 있어야 합니다. 사단이 우리를 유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성령 충만함을 시기 질투하여 우리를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유혹하여 우리도 실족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요, 믿음 생활 성령 충만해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을 사단이 더 시험할까요? 아니면 믿음도 믿음 생활, 아, 믿, 예수 그리스도도 알지 못하고 그냥 세상 룰대로 살아가는 사람을 사단이 시험할까요? 어떤 사람을 사단이 시험할 것 같습니까? 아, 믿음대로 성령 충만한 사람을 사단이 시험합니다. 그럼 왜 그냥 세상에 속해서 지멋대로 살아가는 사람은 사단이 시험하지 않을까요? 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그 삶은 시험하지 않아도 그 삶이 사탄의 삶이니까 그냥 놔두는 거예요. 그냥 놔두면 저절로 지옥에 떨어지니까 그냥 놔두는 겁니다. 여러분들, 사단이 혹여 여러분들을 시험하고 있다면 거꾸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였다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성령의 은혜가 충만해지니까 사단이 시기 질투하는 그런 현상이다라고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렇게 알게 되면 사단의 시험으로부터 이길 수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사단이 우리에게 들어오면 작은 것 하지만 그 땅 판 돈 얼마, 그거 사실 그게 큰 건 아닐 거예요. 전반에 걸쳐서 그게 얼마나 크겠습니까? 하와가 따먹었던 그 이 선악과, 그 작은 사과덩이 같은 그 작은 것 하나 아닙니까? 그 작은 것 하나지만 그 작은 것 하나를 통하여 내 마음에 무엇이 가득 찼다고 성, 어, 사도 베드로는 얘기합니까? 사단이 가득 차버렸다는 겁니다. 작은 틈새를 통하여 사단이 내게 들어와 나의 전부를 차지해 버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타협이 아닌 겁니다. 적당히 허용하고 적당히 용납하며 살아가는 것은 올바른 신앙생활이 될 수 없는 겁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적당히 타협함으로 인하여 그의 마음에 사단의 영으로 가득 채워졌기 때문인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거룩하다라는 것, 이 거룩의 개념이 뭐예요? 거룩의 개념은 죄가 없는 상태인 거예요. 깨끗한 상태. 완벽하게 깨끗한 그 상태가 거룩의 상태인데, 사단은 그 거룩을 우리로 하여금 그 거룩을 잃어버리기 위해서 처음부터 그 깨끗한 그곳에 다 먹을 칠하려고 그러지 않는 겁니다. 선악과와 같은 작은 것 하나, 거기에 흠을 내서 그 작은 흠을 통하여 우리를 점령해 버리려고 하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 거룩 가운데, 깨끗한 벽면과 같은 거룩 가운데 작은 점이 찍혀 있으면 그것은 더 이상 깨끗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이 맑은 생수가 있지만 이 맑은 생수가 여기에 가운데 누군가가 오물을 하나 똑 떨어뜨리면 이것은 더 이상 맑은 생수가 아닌 것과 같은 것입니다. 사단의 영이 우리를 속이지 못하도록 깨어 있으시길 축원합니다. 그런데 왜 이 사단의 이 속삭임에 우리가 넘어가는가? 왜일까요? 왜 사단의 이 속임에 우리가 넘어가게 되냐면요, 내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라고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그 사랑받는 자녀로 살아감과 동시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경외하는 마음이 내 안에 있어야 하는데 이것이 사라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들이 어느 순간 서서히 빠져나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것은 마치 뭐와 같으냐면 이런 겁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가정에 가정이 있습니다. 아버지가 있고 어머니가 있고 자식들이 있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는 자식들을 자기의 전부를 주어서 주어도 아깝지 않을 만큼 사랑하고 양육합니다. 그 사랑을 받는 자녀가 부모를 볼 때 부모 앞에서 애교도 부리고 응석도 부리고 부모에게 사랑을, 어, 사랑을 교감합니다. 그런데 그 부모를 사랑하는 그 자녀가 아버지의 권위를 넘어서는, 그리하여 아버지의 권위를, 권위를 무시해버리는 어떤 언행을 한다면 그 가정의 질서는 파괴돼버리고 마는 겁니다.
자녀가 부모의 사랑을 받는 데 있어서 그 사랑받는 대전제는 부모의 권위를 인정할 때 그 가정의 질서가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거룩한 가정인 겁니다. 그런데 이 부모의 권위가, 권위를 이 자녀가 인정치 않게 되어지면 그 가정의 질서는 깨져버린 거 마는 겁니다. 그래서 되는 게 뭐예요? 니뿔내뿔 되는 겁니다. 사분오열 되는 겁니다. 모래알과 같은 가정이 되고 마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권위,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권위를 경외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기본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는요, 오 절과 십일 절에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라는 말을 쓰고 있어요. 서두에 말씀드렸죠. 이 말이 뭐라고요? 포포스라는 전쟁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 전쟁에 나아가는 그 생사의 기로에서는 어쩌면 처참하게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전쟁터, 처참한 그 터에 가는 전쟁에 나아가는 것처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이에요? 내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 하나님의 권위 앞에 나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진정 나의 그 첫사랑을 잃어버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영원토록 주님을 섬길 수 있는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은요, 권위주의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그리하여 사람들로부터 권위에 대한 거부감을 갖도록 만들었습니다. 이 권위에 대한 거부감을 갖도록 만든 것은요, 아, 이 세상의 질서를 깨기 위한 겁니다. 어떤 질서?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이 창조의 질서를 깨기 위한 것입니다. 세상을 다스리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이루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세상이 창조되어졌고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세상이 운행되어지고 있거든요. 이 운행되어지고 있는 이, 이 힘의 근원이 뭐예요? 하나님에게 있는 겁니다. 따라서 이 모든 세상 창조물들은 그 하나님의 권위 아래 있을 때에 온전한 질서가 유지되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사단은 이것을 깨는 겁니다. 깨서 그 권위를 권위주의화시키고 그리하여 서로가 불편한 관계를 만들게 하고 말씀이 세상을 온전히 다스리지 못하도록 이 피조물들이 거역하는 반역을 일으키게 만드는 겁니다. 무엇을 통하여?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치 않게 하기, 하게 함으로 인하여. 여러분들 그런 유혹이 있습니까? 그런 유혹이 있다면 예수 이름으로 다 물리치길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권위를, 권위를 바로 세우는 그 첫 시험의 자리가 어디냐면 그게 가정, 가정. 가정에는 가장의 권위가 하나님의 권위와 같은 겁니다. 이것을 주신 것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은혜인 겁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내가 저주하면 내가 그를 저주할 것이고 내가 축복하면 내가 그를 축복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런 권위 가운데 서길 축원합니다. 그 아버지 된 사람들은, 가장 된 사람들은 이 권위로 가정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그런 축복의 권위를 이 시간 가정, 가장된 분들은 회복하시길 축원합니다. 또한 교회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교회도 이 권위의 질서들이 서 있어야 하는 겁니다. 말씀의 권위 아래 모든 교우들이 순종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럴 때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것입니다. 또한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이야기를 통하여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또 하나의 비밀이 있습니다. 객관적으로 보면요, 지금 현재, 현재의 상황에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누군가가, 누군가가 큰 땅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땅을 한 십만 불 받고서 팔았습니다. 십만 불을 받고 팔았는데 그 팔 때의 마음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그에게 주신 마음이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이것을 교회의 봉헌해서 모든 성도들이 이 사역하는데 사용하도록 모두 봉헌하라, 이런 마음이셔서 아주 흔쾌한 마음으로 팔았습니다. 근데 가지고 오다가 보니까 아, 이거 굳이 다 해야 돼? 어? 아, 이 사람들이 내가 십만 불 가운데 만 불만 십일조로 드려도 와, 어떻게 그렇게 큰 헌금을 하십니까? 라고 뭐 칭찬할 텐데, 어? 아니 뭐 조금 더 할까? 한 오십 불, 한 오만 불 할까? 그러면 사람들이 막 우와 하면서 나의 큰 신앙을 보고 어, 막 부러워할 텐데. 근데 이런 생각에 빠질 수 있고요. 또 내가 아니 뭐 오만 불만 해도 이 돈 가지고 얼마나 큰 일을 할 수 있어, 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는요, 내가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지금 누가, 내가 지금 어떤 사람이 되었느냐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내가 지금 내가 가진 것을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물질을 어떻게 봉헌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어떻게 봉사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어떤 사람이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요셉, 바나바라 불리는 요셉은 그는 일생을 하나님께 헌신한 사람. 반면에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 헌신한 사람이 아니라 사단의 세상 사람들을 세상 사람들을 의식하며 세상 사람들을 의식하며 사단에게 자기의 영을 판 사람인 겁니다. 누구를 의식하며 사느냐? 이것이 교회가 교회될 수 있는 비밀인 겁니다. 성도님들은요, 내가 무엇을 하느냐보다 내가 지금 하나님께 어떤 사람으로 비춰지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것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지금 병들고 연약하고 가난하고 어려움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있다면 그는 복된 사람인 겁니다. 그러나 내가 아무리 많은 물질을 봉헌하고 교회의 시간을 내서 헌신한다 할지라도 내 마음 한구석은 하나님의 마음과 합하지 아니하고 있고 세상을 의식하며 살아가고 있다면 안타깝게도 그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마음과 합한 사람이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아, 나는 얼마만큼 온전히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그 권위 아래서 하나님의 마음과 합한 사람 되었는가 한번 성찰해 보시고 또 여기에 도전 받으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요. 사단이 나를 시험하고 유혹한다 할지라도 담대히 승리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 이 영적 전쟁터에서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패배하는 자가 아니라 바나바라 불리는 요셉처럼 승리하는 믿음의 세대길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 아버지 하나님, 이 영적 전쟁 가운데에 사단의 시험과 유혹으로부터 날마다 승리하는 거룩한 삶을 살길 원합니다. 주님, 이 시간 예배하는 거룩한 지체들 가운데에 오직 하나님만 경외할 수 있는 큰 믿음의 사람으로 주님 여겨주시고 그들에게 성령의 은혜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날마다 승리하는 거룩한 지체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프리카 케냐의 마소교교의 고아원생 발라리는 여자아이입니다. 발라리는 초등학교 팔 학년입니다. 발라리는 꿈조차 가질 수 없는 형편이기에 꿈도 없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매달 학비와 점심 식사 비용으로 삼십 불이 필요합니다. 이 아이의 후원자를 찾고 있습니다.